아깨비의 과학여행.
아깨바 아깨바 뭐하니? 장난꾸러기 아깨비 제멋대로 아깨바. 요기조기 이 세상에 모르는 게 너무 많아. 알쏭달쏭 왜 그럴까 가르쳐 줄래? 아직은 잘 모르는 과학의 세계. 어떤 일이 생길까 호기심 갖고 아깨비랑 같이 가면 문제없어.
신기한 과학여행.
꿍딱꿍따리 땅땅꿍 빠빠뽀빠 삐뽀빠. 꿍딱꿍따리 땅땅꿍 빠빠삐뽀빠. 장난꾸러기 아깨비 제멋대로 아깨바. 요리조리 숨지 말고 요술 보따리 풀어봐. 알쏭달쏭 왜 그럴까 알고 싶어라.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신기한 세상. 땅속 나라 바다 나라 별나라까지 아깨비랑 같이 가는 요술 여행.
신나는 과학여행.
꿍딱꿍따리 땅땅꿍 빠빠뽀빠 삐뽀빠. 꿍딱꿍따리 땅땅꿍 빠빠삐뽀빠. 꿍딱꿍따리 땅땅꿍 빠빠뽀빠 삐뽀빠. 꿍딱꿍따리 땅땅꿍 빠빠삐뽀빠. 빠빠삐뽀빠.
<laughs> 맛있다.
맛있다.
자, 딩기야, 맛있는 완두콩이다. 콩은 우리 몸에 아주 좋은 거란다. <laughs> 자, <laughs> 많이 먹어. 이번엔 뽀뽀. <laughs>
고맙습니다.
아, 우리 딩기 잘 먹네. 자, 조금만 더 먹자. <laughs> 자, 뽀뽀도 더 먹고. <laughs> 자, 시금치도 먹어야지.
싫어요.
시금치가 얼마나 좋은 건데 그러니? 자, 봐. <clears throat> 맞아요, 뽀뽀.
기다려요, 올리브. 아, 후, 컷. 자, 뽀빠이 나가신다.
맛있다.
딩기야, 너도 뽀빠이 아저씨처럼 이렇게 힘을.
아우, 딩기야, 너 정말 이러기야? 응? 딩기, 너 정말 이럴 거야? 거기서! 거기 서지 못해!
아이고 어지러워라.
거기서! 거기서란 말이야! 거기서라니까! 거기서!
응?
아이고 힘들어.
엄마, 오빠 제가 찾아올게요.
에?
어? 여기가 어디지? 응? 거인 아저씨잖아?
이런 욕심꾸러기 독수리 같으니라고.
아저씨, 나는 음식이 아니란 말이에요.
오, 잘 먹었다.
영차, 아깨바 좀 잘해봐. 알았어, 나도 열심히 하고 있단 말이야.
반대쪽으로.
쳐야지.
어? 여기가 어디지? 저것들은 뭐야? 아저씨가 먹은 음식물들이 잘게 잘게 잘려진 거구나. 에이, 또 시금치야. 에휴. 어?
어서 피해!
아이쿠. 아, 따고. 이건 또 뭐야?
그건 위액이야.
위액?
그래, 위액은 음식물들을 더 잘게 잘게 잘라주는 역할을 하는데 음식물들이 몸속으로 잘 흡수될 수 있도록 저렇게 골고루 골고루 뿌려주고 있는 거야.
어? 근데 갑자기 왜 이러지?
이제는 음식물들이 위액과 잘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흔들어줘야 돼.
근데 여기가 어디야?
윗속이야.
윗속이라고?
도대체 오빠는 어디로 간 거야? 와, 오빠다! <laughs> 여기가 어디지?
내가 한번 찾아볼게.
나도 올라갈래.
알았어. 깨깨롱.
자,
여자.
아, 신난다. <laughs> 오빠가 저 섬에 있나 봐. 오빠가 안 보여. 아깨바, 살려줘!
예!
어, 살았다.
아이고, 허리야.
아유, 도대체 딩기 오빠는 어디로 갔을까? 어? 와, 되게 크다.
딩기의 반응은 분명 저쪽에서 나오고 있는데. 으야차.
저쪽에서?
아하, 아하, 알았다. 뽀뽀야, 뽀뽀야, 찾았어.
어?
사람들이 먹은 음식은 이 식도를 통해 이쪽으로 모이게 된다. 여기를 위라고 하는데 딩기는 지금 바로 여기 있다. 이거야. 잘 알겠나?
오빠가 왜 거기 들어갔지?
어이, 그건 나도 잘 몰라. 어쨌든 지금부터 딩기 구출을 위한 침투 작전을 시작한다. 뽀뽀부관 준비됐나?
네! 출발!
출발!
아!
아깨비 너 거인 아저씨가 무서워서 그렇지?
넌 누구냐?
안녕하세요, 거인 아저씨.
안녕.
이짜, 아저씨가 우리 오빠를 먹었죠?
어?
빨리 꺼내줘요, 빨리요!
어떡하지? 큰일 났네.
왜?
어떻게 해서든지 여기서 밖으로 나가야 된단 말이야.
나가는 문은 바로 저쪽에 있어.
아직은 문을 열 수가 없대. 영양분을 좀 더 만들자.
그래야 문이 열리는 거지.
우린 일을 더 해야만 돼.
빨리들 하자.
이젠 어떻게 하지? 내가 여기 있는 걸 거인 아저씨한테 알려야 될 텐데. 그래.
날 제발 여기서 내보내줘.
잘한다.
에이콜, 에이콜, 에이콜.
좋아.
우리는 윗속의 소화요장들, 우리는 윗속의 소화요장들, 위액을 뿌리고 위액을 뿌리고 위벽을 흔들어 위벽을 흔들어 음식물을 영양분으로 만드네.
오빠다! 오빠의 기타 소리예요.
응?
그것 봐요. 아저씨가 오빠를 먹어버린 거야. 소리가 멈췄다. 우리 오빠 꺼내줘.
안 돼. 그러다 너까지 들어가면 어떡하려고 그래.
그럼 어떻게 하지? 응? 아, 그래. 빨리빨리들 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나 나갈 수 있는 거야?
그래, 이제 다 됐어.
자, 빨리 줄을 서십시오. 조금 후에 문이 열립니다.
저 문으로 가면 어디가 나오지?
아, 안녕하십니까 어린이 여러분. 과연 어디가 나올까요? 궁금하시죠? 네, 음식물들은 우선 여기 위에서 영양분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영양분들은 십이지장을 통해 바로 여기 작은 창자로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무슨 일을 하느냐고요? 그건 곧 알게 됩니다.
자, 차례대로 줄 맞춰 서.
빨리빨리 서둘러서 각자 위치로 가세요.
이 배를 타면 밖으로 나갈 수 있나요?
아니야, 저건 영양분을 몸속으로 운반하는 배야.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거지? 응? 이 배는 토마토, 시금치 같은 야채와 과일을 싣는 배구나.
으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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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차,
오, 여기는 우유랑 생선 같은 걸 싣고 있네. 그리고 여기는 빵하고 국수, 감자, 보리밥 같은 거네.
자, 출발!
우리 몸의 단백질은 무슨 일 할까?
튼튼 똑똑하게 꿈을 자라게 해. 머리카락 손톱 자라게 해.
그렇지.
나는 튼튼하고 씩씩한 단백질 요정.
와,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거구나.
나쁜 병균들아, 정의의 비타민 대포를 받아라.
우리 몸의 비타민은 무슨 일 할까?
나쁜 병균 무찌르게 해. 몸을 건강시켜주게 해. 비타민 정의의 기사 비타민 요정.
이젠 시금치도 잘 먹어야겠네.
나는 무섭고 용감한 헌병 아저씨 전투함을 요정.
우리 몸의 탄수화물은 무슨 일 할까?
몸속에 있는 산소들과 만나면 힘이 세진 우리들. 우리 몸의 구석구석 달려가서는 힘을 주게 하고 씩씩하게 하는 탄수화물이 최고야.
우리 몸의 칼슘은 무슨 일 할까?
뼈를 자라게 해.
난 롱다리 칼슘 요정.
칼슘이 최고야.
뼈다리가 되기 싫으면 멸치를 많이 드세요.
아저씨, 나올 것 같아요? 아저씨, 조금만 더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요. 힘내라, 힘내라.
저 거인의 몸 밖으로 나가는 방법은 없나요?
저쪽 큰 창자 쪽으로 가야 돼. 이렇게 몸에 필요 없는 음식물 찌꺼기들은 큰 창자에서 똥이 되어 몸 밖으로 나가는 거야.
네, 저 다른 방법은 없나요? 또 똥이라고? 이건 뭐지? 에이, 냄새.
자, 우리는 마지막으로 음식물의 찌꺼기로부터 물을 빼내야 되지요.
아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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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짜.
힘내요! 조금만 더! 더!
뽀뽀야.
오빠! 냄새!
<laughs> 미안해, 뽀뽀야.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엄마!
딩기야, 괜찮니?
저 이제 밥 잘 먹을게요, 엄마.
정말? 아, 우리 딩기도 이제 씩씩하게 되겠네. <laughs>
거인 아저씨! 안녕!
안녕.
아? 이게 무슨 소리니?
글쎄요.
무슨 소리지?
잠깐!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궁금한 게 더 있단 말이야! 이거 아닌데. 어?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닌데. 아하, 이거다! 어? 우와! 도와줘요, 아줌마!
어? 아? 쳇! 좋아, 됐어!
엄마랑 한 번 더!
함께 한 번 더!
나는 튼튼하고 씩씩한 단백질 요정.
나는 정의기사 비타민 요정.
나는 무섭고 용감한 헌병 아저씨 전투물 요정.
난 노움다리 칼슘 요정. 궁금한 게 더 있어요. 저기 이상한 이름들을 갖고 있는 아저씨들은 도대체 뭐 하는 아저씨들이에요?
응, 그 아저씨들은 영양분의 요정들이지.
영양분이요?
그래, 우리가 먹는 밥이나 반찬 같은 음식물 속에 들어있는 아주 작은 알맹이 같은 것들을 말하는 건데, 그중에서도 우리 몸속에 흡수되는 여러 가지 중요한 일을 하는 성분들을 통틀어서 영양분이라고 한단다. 예를 들어서 아까 거인 아저씨가 먹었던 고등어가 저렇게 우리 몸속에서 잘게 잘게 잘려지면서 작은 고등어 알맹이 같은 것으로 바뀌어지게 되는데, 이 작은 알맹이 같은 것들을 바로 영양분이라고 하는 거고, 또 이런 영양분들을 이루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는데 이런 중요한 물질들을 바로 영양소라고 한단다.
그리고 이 중에서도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되는 꼭 필요한 영양소가 몇 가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단백질 영양소야. 단백질은 통닭, 고기, 달걀, 두부 같은 음식물에 많이 들어있는 영양소인데 우리 몸속에 있는 위나 창자 같은 내장은 물론 온몸의 근육이랑 피부 그리고 머리카락, 손톱까지도 바로 이 단백질로 이루어진 것이란다. 다음은 비타민 영양소. 토마토나 포도 같은 과일이랑 당근, 파 같은 야채에 많이 들어있단다.
나쁜 병균들아, 정의의 비타민 제품을 받아라.
우리 몸의 비타민은 무슨 일 할까?
우리 몸속에 나쁜 병균들을 물리쳐주는 아주 중요한 일들을 하는 거지. 이번에는 탄수화물 영양소. 말이 조금 어렵지? 이건 우리가 매일매일 먹는 밥이랑 맛있는 빵이나 국수 같은 것에 많이 들어있는데 우리가 달리기를 하거나 무거운 것을 들거나 할 때 힘이 많이 들지? 그런 힘을 만들어내는 영양소가 바로 탄수화물이란다. 그런데 이 탄수화물 영양분이 우리 몸속에서 힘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친구가 있어야 하는데 그게 바로 산소야. 공기 속에 포함된 산소는 우리가 숨을 쉴 때마다 몸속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탄수화물을 도와 우리 몸속에 힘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 우유나 멸치, 생선 같은 데 많이 들어있는 칼슘이나 철분, 요오드 같은 무기질 영양소가 있어. 이 무기질 영양소는 우리 몸의 뼈나 피 등을 만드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영양소들이란다. 제일 마지막으로 돼지고기 같은 데 많이 들어있는 지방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5가지 영양소들이 바로 사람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라고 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무엇보다도 음식물들을 골고루 골고루 먹어야 튼튼해지고 씩씩해진다는 걸 여러분들도 이젠 잘 알겠죠? 그럼 이제 우리가 먹은 음식물들이 어떻게 해서 소화가 되는 것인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소화 과정 그 첫 번째 단계, 입! 우리가 먹은 음식물들은 제일 먼저 입속에서 잘게 잘게 부서지면서 침이랑 섞여서 식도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단계, 위. 위 속에서는 귀여운 위속 요정들이 위액을 뿌리고 위벽을 흔들어서 음식물들이 우리 몸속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더 잘게 잘게 잘라 영양분으로 만드는 거지요. 세 번째 단계, 바로 소장, 작은 창자.
빨리빨리 서둘러서 각자 위치로 가세요.
여기서는 바로 이렇게 위 속에서 만들어진 영양분들이 우리 몸속 구석구석으로 퍼져나가게 되는 거고.
자, 아이차, 차, 차, 어이차, 차.
자, 출발! 또 영양분들이 빠져나간 음식물 찌꺼기들은 저렇게 청소부 요정들이 모아서 큰 창자로 보내게 되는 거지요.
이렇게 몸에 필요 없는 음식물 찌꺼기들은 큰 창자에서 똥이 되어 몸 밖으로 나가는 거야.
네 번째 단계, 대장, 큰 창자. 소화 과정의 제일 마지막 단계예요. 큰 창자 속의 소화 요정들은 이제 마지막으로 음식물 껍데기에 남아있는 수분들을 흡수하고
우리는 마지막으로 음식물의 찌꺼기로부터 물을 빼내야 되지요.
나머지는 저렇게 똥으로 만들어서 밖으로 내보내게 되는 겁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거인 뱃속의 소화 여행 끝! 우리가 먹은 음식물들이 어떻게 소화되는지 이젠 잘 알겠죠? 그럼 다 함께 불러요. Sing along!
좋아!
우리는 위속의 소화 요정들, 우리는 위속의 소화 요정들, 위액을 뿌리고 위액을 뿌리고 위벽을 흔들어 위벽을 흔들어 음식물을 영양분으로 만드는
오빠다! 오빠의 기타 소리예요. 그것 봐요. 아저씨가 오빠를 먹어버린 거야.
자, 출발!
우리 몸의 단백질은 무슨 일 할까?
튼튼 똑똑하게 꿈을 자라게 해. 머리카락
톡 자라게 해. 그렇지, 그렇지.
나는 튼튼하고 씩씩한 단백질 요정.
와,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거구나.
나쁜 병균들아, 정의의 비타민 대포를 받아라.
우리 몸의 비타민은 무슨 일 할까?
나는 정의의 기사 비타민 요정. 이젠 시금치도 잘 먹어야겠네.
나는 무섭고 용감한 헌병 아저씨 전투함을 요정.
우리 몸의 탄수화물은 무슨 일 할까?
몸속에 있는 산소들과 만나면 힘이 세지는 우리들. 우리 몸의 구석구석 달려가서는 힘을 주게 하고 씩씩하게 하는 탄수화물이 최고야.
우리 몸의 칼슘은 무슨 일 할까?
뼈를 자라게 해,
난 롱다리 칼슘 요정.
칼슘이 최고야.
쇼다리가 되기 싫으면 멸치를 많이 드세요.
아깨비의 과학여행.
아깨바 아깨바 뭐하니? 장난꾸러기 아깨비 제멋대로 아깨바. 여기저기 이 세상에 모르는 게 너무 많아. 알쏭달쏭 왜 그럴까 가르쳐 줄래? 아직은 잘 모르는 과학의 세계. 어떤 일이 생길까 호기심 갖고 아깨비랑 같이 가면 문제없어.
신기한 과학여행.
쿵딱쿵딱 땅땅쿵 빠빠뽕빠삐뽀빠 쿵딱쿵딱 땅땅쿵 빠빠삐뽀빠. 장난꾸러기 아깨비 제멋대로 아깨바. 요리조리 숨지 말고 요술 보따리 풀어봐. 알쏭달쏭 왜 그럴까 알고 싶어라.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신기한 세상. 땅속 나라 바다 나라 별나라까지 아깨비랑 같이 가는 요술 여행.
신나는 과학여행.
쿵딱쿵딱 땅땅쿵 빠빠뽀빠삐뽀빠 꿍땅꿍따리 땅땅꿍 빠빠삐뽀빠 꿍땅꿍따리 땅땅꿍 빠빠뽀빠삐뽀빠 꿍땅꿍따리 땅땅꿍 빠빠삐뽀빠 빠빠삐뽀빠.